안녕하세요, 센터로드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디아블로 사 일 점 일 점 사 패치가 나왔습니다. 더욱더 갓겜이 될 것 같네요.
But why?
아, 제가 영상 제목에 주어를 안 썼군요. 와우 클래식 하드코어가 더욱 갓겜이 될 것 같습니다. 갓겜 가자는 개뿔. 완전 씨바 새끼들이죠. 여전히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. 오늘은 그래도 나름대로 일 점 일 점 사 빌드라고 해서 넘버링을 붙이고 나왔는데요. 과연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? 공격성의 항아리 시즌 축복이 제공하는 총 추가 경험치가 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. 개발자는 백 레벨을 좀 더 빨리 도달할 수 있도록 경험치 양을 증가시켰다고 오지게 생색을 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경험치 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거는 정말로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게 아닙니다. 기존 경험치 받는 거에서 추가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받고 있는 상황에 비교하자면 크게 증가한 건 아니에요. 인벤에도 카를스키라는 분께서 댓글을 달았는데, 참고로 시즌 축복 이십 퍼센트는 다른 보너스에 더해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경험치 곱연산 계수로 치환하면 고작 이만큼 오른 것일 뿐이다. 참고로 비약 오 퍼센트 보너스는 고행에서 일 점 육칠 퍼센트이다. 나머지는 버그 수정 뭐 이런 건데, 제가 요새 디아블로 포를 쉬고 있어서 모르겠지만 각종 피브이피 관련 버그, 이발사 버그 이런 거 많지 않습니까? 그런 거는 전혀 손대지 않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런 내용을 보면은 이제 디아블로 포는 시즌 원을 버렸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단순히 생각을 하면은 어차피 뭐 시즌도 절반이 지나갔고 시즌 투나 제대로 준비해라 라고 볼 수 있겠지만, 그거는 민심이 괜찮을 때나 얘기고 현재는 완전히 밑바닥이잖아요. 디아블로 포를 구매하고 많은 시간을 투자했던 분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일단 디아블로 사 패키지가 다른 패키지 게임보다 비쌌기 때문에 유저들이 컨텐츠 기대를 좀 많이 했고요. 중간중간에 블리자드가 갓게임 서비스 할 것처럼 언론 플레이를 계속 했기 때문에 더 열받는 겁니다. 뒤통수를 쳐맞은 그런 느낌이죠. 게다가 각종 버그도 많고 운영의 기준도 없고 누구는 봐주고 누구는 정지먹이고 이런저런 일련의 사건들 때문에 이미지가 안 좋은 상황에서 캠프파이어도 하지 않고 소통도 하지 않고 언론 플레이로 확장팩을 매년 내겠다, 시즌 투 광고합니다. 이딴 짓이나 하고 있으니 열받는 거죠. 게다가 시즌이 아직 많이 남았는데 이렇게 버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나중에 시즌 투도 그렇게 하겠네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. 따라서 시즌 투나 확장팩이 나왔을 때 디아블로 포밖에 할 게임이 없다면 다행이지만 게임사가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다른 경쟁사들이 재밌는 게임을 많이 내겠죠. 그러면은 바로 뺏기게 돼요. 옛날처럼 블리자드 게임만 고집하는 그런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. 저 또한 디아블로 포를 다시 할 거지만 더 재밌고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게임이 있다면 주저없이 갈아탑니다. 이게 참 각 게임들의 문제긴 해요. 리니지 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갈아타고 싶어도 못 갈아타죠. 매몰 비용 때문에. 지금 알에스 완전히 좆되는데 못 갈아타잖아, 과감하신 분들은.
돈을 많이 투자했으니까 계정도 안 팔려, 아이템도 안 팔려, 다이아도 안 팔려. 그럼 계속 해야죠. 그런 거 보면은 디아블로 포는 참 갓게임이에요. 그죠? 비록 족같긴 하지만 내가 다른 게임으로 갈아타고 싶을 때 주저없이 갈아탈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초갓게임이죠. 완전 씨바 새끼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아무튼 저는 시즌투가 나오고 확장팩이 나오면 해볼 건데, 그런 게임들이 나올 때 더 흥하고 훌륭한 게임이 나온다면은 그걸 할 겁니다. 디아블로 포에 매달리지 않아요. 늘 그렇게 해왔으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어떤 게임을 하는지 관심 가져주시고, 센터로드가 하는 게임은 일단 재밌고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게임입니다. 그리고 돈도 꼬라박지 않아요. 그래서 믿고 선택하시면 됩니다. 설사 한두 달 하다가 런한다 해도 크게 문제 없을 만큼 과금이나 시간을 투자하기 때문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 현재 기준으로 디아블로 포에서 좀 바꿔야 되는 거는 이 게임을 해야 될 이유를 만들어주면 됩니다. 저와 제 시청자분들을 예로 들어볼게요. 물론 디아블로 포를 재밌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아직까지 단톡방은 이천 명이나 넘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렇다는 건 아직 저력이 있다는 얘기인데, 이렇게 다른 게임을 재밌게 하는 사람들이 시즌 중반에 디아블로 포로 넘어올 수 있는 동기부여를 해줘야 돼요. 내가 디아블로 포 시즌 원을 왜 해야 되죠? 지금? 해야 되는 이유. 바바리안? 그냥 그거는 할 게임이 없으니까 한다고 했을 뿐이에요. 네크로맨서 이미 다 깼습니다. 백 단. 소서리스 백 단 다 깼어요. 다른 클래스도 깰 수 있습니다. 제일 쓰레기 캐릭인 소서리스가 백 단을 그냥 깨는데 다른 클래스가 못 깰 리가 없죠. 우버 릴리트 그거 시간 투자해서 잡으면 뭐 줍니까? 시즌 여정 마무리? 그거 안 받아도 상관없잖아. 이런 부분에 대한 해결이 필요합니다. 왜 게임을 해야 되냐고. 제 생각에는 하나 방법이 있긴 합니다. 어차피 시즌 끝나면은 다 초기화 되는데 우버 유니크를 좀 푸는 거예요. 그냥 푸는 게 아니라 우버 릴리트를 잡으면 재료를 주는데 그거를 열 번 잡으면 우버 유니크 한 개를 만들 수 있다든지, 예를 들면 샤코 밸런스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. 어차피 지금 하는 사람들 별로 없고 시즌 원이 끝나면 다 초기화 되니까 남은 한 달만이라도 그런 동기부여를 주면은 나도 할 거고 다른 사람들도 할 겁니다. 원래 성난 유저를 달래는 방법은 그냥 존나 푸는 거예요. 리니지 라이크에만 국한된 게 아닙니다. 우버 유니크랑 샤코랑 존나 풀어봐. 사람들 재밌게 해야지. 이것저것 트리 바꿔가면서. 샤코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모든 스킬 플러스 사. 어떠한 트리를 타더라도 사기가 될 겁니다. 그런 재미로 시즌 원을 즐길 수 있지. 뭐 예를 들어서 얘기한 거고요. 이거 말고 뭐 다른 게 있다면 그런 걸 해도 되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복귀할 생각이 일도 없다는 거. 경험치 씨발 거 해주면 뭐합니까? 이미 만렙 캐릭이 두 개나 있는데 장난 똥 때리는 것도 아니고요. 그래서 지금 블리자드가 고민해야 될 거는 대체 유저들이 왜 디아블로 포를 지금 해야 되는데, 그리고 나중에 시즌 투 확장팩은 왜 사야 되는데, 거기에 대한 답을 내야 됩니다. 지금 이 상태면은 시즌 투랑 확장팩도 인기는 당연히 있겠지만 어? 그래도 아이피는 살아있으니까. 근데 디아블로 사 초기처럼 완전 대박은 안 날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면 시즌 운영하다가 한 달 만에 버렸으니까. 그러면 시즌 이, 시즌 삼 확장팩 한 달 정도 운영하다가 버리겠네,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. 그죠? 그래서 완시세 소리 더 쳐듣기 싫으면 똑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